페이지 완드입니다. 페이지는 순수와 시작, 그리고 메시지를 전달하는 전령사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에게 순수한 열정이 시작되는 것, 호기심이 생기는 것, 나에게 열정이 생길 만한 어떤 소식이나 영감을 받게 되는 것을 나타냅니다. 그러면 기본 의미부터 살펴볼게요. 페이지 완드의 기본 의미입니다. 호기심과 모험심이 생기는 것, 열정이 생길 만한 소식을 듣는 것입니다. 조언의 경우 어떻게 리딩하는지 살펴볼게요. 당신의 열정을 자극할 만한 소식을 들을 수 있습니다. 호기심을 가지고 도전하세요. 그것이 일이든 취미이든 무언가 시도하지 않으면 삶에 어떤 변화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지금 호기심이 생기는 것이 있다면 체험하기를 두려워하지 말고 도전하세요. 사랑과 관계에서 어떻게 리딩하는지 살펴볼게요. 당신에게 관심을 보이는 사람이 나타날 것입니다. 다른 사람을 통해 그 사람에게 대해 들을 수도 있고 메시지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호기심이 생기는 상대가 나타날 수 있어요. 천천히 알아가 보세요. 일의 경우 어떻게 리딩하는지 살펴볼게요. 당신 혹은 당신이 제공하는 것에 흥미를 느낀 파트너가 제안을 할 것입니다. 정보를 수집하고 당신에게 이득이 되는 제안인지 살펴보세요. 혹은 당신이 호기심이 생기는 일이나 공부가 나타날 수 있어요. 바로 행동에 옮기지 않으면 열정은 금방 힘을 잃습니다. 꾸준히 열정을 이어가는 연습을 하세요. 역방향의 리딩을 살펴볼게요. 호기심이 생기는 일을 발견했지만 금방 흥미를 잃어버릴 수 있습니다. 열정은 행동하지 않으면 꺼져버리는 불꽃이에요. 만약 늘 흥미가 생기는 일에 문턱에서 포기해왔다면 이번에는 다르게 반응해 보세요. 혹은 당신이 기대했던 소식을 받지 못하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나이트 완드입니다. 나이트는 이동을 나타내는데요. 열정의 이동은 내가 열정이 움직이는 곳을 따라서 도전하고 모험하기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을 나타냅니다. 기본 의미부터 살펴볼게요. 나이트 완드의 기본 의미입니다. 돌파력과 용기, 행동력을 갖추고 있는 것, 속력이 빠른 것, 성급한 태도입니다. 조언의 경우 어떻게 해석하는지 살펴볼게요. 당신은 목표와 돌파력, 그리고 에너지를 가지고 있어요. 행동하세요. 당신에게 부족한 것을 굳이 꼽자면 그것은 끈기입니다. 끈기 있게 밀고 나간다면 당신이 원하는 목표에 도달할 수 있을 거예요. 사랑과 관계에서 어떻게 해석하는지 살펴볼게요.
누군가 당신에게 적극적으로 호감을 표현할 것입니다. 상대가 있는 사람이라면 드디어 상대가 움직이고 행동으로 보여줄 거예요. 관계가 빠르게 진행될 수 있습니다. 불은 빨리 타오르지만 빨리 꺼질 수 있다는 점도 주의하세요. 일의 경우 어떻게 리딩하는지 살펴볼게요. 주도권을 잡고 적극적으로 진행하세요. 당신은 주어진 프로젝트를 진행할 수 있는 에너지가 있습니다. 작은 장애들은 당신에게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당신은 해결할 수 있어요. 단지 끝까지 완수할 수 있는 뒷심이 필요합니다. 역방향의 해석을 해볼게요. 당신의 에너지와 열정을 바르게 쓰고 있는지 확인해 봐야 합니다. 지금 잘못된 방향으로 열정을 쓰고 있어요. 목표를 다시 한번 떠올리고 에너지가 분산되지 않도록 하세요. 일에 집중해야 되는데 사람들에게 신경 쓰느라 정작 일에는 에너지를 쓰지 못한다든지 불필요한 것들에 너무 많은 시간을 투자하고 있지는 않은지 살펴보세요. 혹은 항상 너무 쉽게 흥미를 잃어버리거나 용두사미를 반복해 왔나요? 결과에 상관없이 이번에는 다르게 행동하세요. 다르게 행동해야만 반복에서 벗어날 수 있고 변화할 수 있습니다. 행동을 바꾼다고 바로 좋은 결과가 나타나지 않을 수도 있지만 결국은 더 좋은 찬스와 연결될 것입니다. 퀸 완드입니다. 여왕은 수용을 이야기하고 완드는 내뿜는 에너지를 이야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퀸 완드는 에너지를 주고받는 것이 원활한 상태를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사람들과 에너지를 주고받는 것이 원활한 상태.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을 끼치고 또 사람들로부터 사랑과 지지를 받는 좋은 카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기본 의미부터 살펴볼게요. 퀸 완드의 기본 의미는 자존감이 높은 것, 매력과 리더십, 그리고 영향력을 갖추고 있는 것입니다. 조언의 경우 어떻게 해석하는지 살펴볼게요. 당신은 매력이 있어요. 사람들에게 사랑받으려고 노력하지 않아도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당신에게 끌리게 됩니다. 당신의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일들을 계획해 보세요. 에스엔에스 등을 통해 당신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사랑과 관계에서 어떻게 해석하는지 살펴볼게요. 사람들은 당신을 좋아합니다. 당신의 자존감은 노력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매력으로 드러날 것입니다. 당신다운 모습 그대로 매력적이고 아름다워요. 당신다운 모습을 더 보여줄수록 관계는 돈독해질 것입니다.
일의 경우 어떻게 해석하는지 살펴볼게요. 당신은 매력 있는 리더입니다. 주체적으로 행동하고 당신을 드러내는데 주저하지 마세요. 자신감 있는 모습은 당신의 큰 장점입니다. 당신다운 모습을 활용해 사업을 시도해보세요. 당신에게는 방송이나 에스엔에스처럼 당신을 드러내는 일이 잘 맞습니다. 역방향의 해석을 살펴볼게요. 질투를 하거나 집착하거나 혹은 다른 사람을 따라하고 있다면 당신은 자존감이 낮은 것입니다. 당신은 누구이고 당신다운 모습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세요. 남을 흉내내는 것이 아닌 당신 그대로의 모습이 가장 매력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성공을 축하하세요. 당신의 눈에 잘난 누군가가 보였다는 것은 당신에게도 그러한 성공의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항상 비슷한 것을 끌어당기니까요. 다른 사람의 성공을 축하한다는 것은 당신도 성공할 준비가 되었다고 선언하는 것과 같습니다. 킹 완드입니다. 왕이라는 것은 내뿜는 에너지이고 완드 또한 내뿜는 에너지거든요. 그래서 킹 완드는 엄청난 카리스마로 다른 사람들에게 에너지를 내뿜는 것, 그 사람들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을 정도의 영향력을 행사하는 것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킹 완드의 기본 의미부터 살펴볼게요. 킹 완드의 기본 의미입니다. 사람들을 끌어당기는 카리스마 자석, 다른 사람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는 강력한 힘과 리더십입니다. 조언의 경우 어떻게 해석하는지 살펴볼게요. 당신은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사람입니다. 당신은 세상을 비롯해 사람들을 변화시킬 수 있는 에너지를 가지고 있어요. 그 에너지를 선한 목적으로 사용하세요. 사랑과 관계에서 어떻게 리딩하는지 살펴볼게요. 상대방을 나타내는 카드로 킹 완드가 나왔다면 상대는 당신에게 적극적으로 행동할 것이고 당신을 기다리거나 지루하게 하지 않을 것입니다. 에너지가 넘치는 사람이기 때문에 당신이 상대를 따라가는데 조금 지칠 수 있어요. 하지만 당신의 성장에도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사람입니다. 일의 경우 어떻게 해석하는지 살펴볼게요. 당신이 계획한 일들은 성공을 거둘 거예요. 당신의 의지와 열정은 꺼지지 않는 불꽃과 같기 때문에 결국 당신은 해낼 수밖에 없을 겁니다. 당신의 리더십이나 능력이 다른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동기부여가 될 수 있어요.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을 주어 풍요와 행복의 선순환을 일으키세요.
역방향의 해석을 살펴볼게요. 당신은 능력이 있고 항상 열심히 하는 사람입니다. 맞아요. 잘난 사람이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태하거나 무능력한 사람을 보면 이해하기 힘들고 답답한 감정이 들 수 있어요. 하지만 사람은 모두 다른 장점과 단점을 가지고 있으므로 모두 당신과 같을 수는 없습니다. 이것을 인정하고 완고한 태도를 내려놓고 조화를 이루세요. 컨트롤하거나 변화시키고자 하면 상황은 더욱 악화됩니다.